한글키링 만들어 볼까요? 블럭과 줄고리를 가져오면 고리가 왼쪽에 가도록 줄을 놓아요. 그리고 가져온 블럭들을 원하는 순서대로 놓습니다. 첫 번째 블럭을 먼저 줄에 넣을 거예요. 구멍 보이나요? 구멍이 많이 작아서 두 줄이 한꺼번에 안 들어가요. 구멍에 한 줄을 먼저 넣은 후에 나머지 한 줄을 넣어주세요. 이제 다음 블럭을 끼워줍니다. 한 줄을 넣은 후에 다른 한 줄 넣는 거예요. 블럭들을 순서대로 끼워주세요. 이제 매듭을 지어볼게요. 블럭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끝을 묶어주면 됩니다. 한글키링 완성이에요.